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어 자유인을 꿈꾸는 저의 애정하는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오늘 제 채널을 처음 찾아주신 분들 모두 모두 환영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드디어 이제 제가 어디로 떠나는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제가 정말 오래전부터 언젠가는 일생에 한 번쯤은 꼭 하고 싶다, 아니야 꼭 해야지, 이렇게 생각했던 일이 있어요. 지금이 바로 완벽한 타이밍이라는 그런 가슴속 울림이 느껴져서 드디어 결심을 하게 됐고요. 자, 이게 뭐냐면요, 바로 산티아고 순례길을 걷는 거예요. 보통은 산티아고 순례길 이런 이름으로만 많이 알려져 있고, 힘든 일을 겪었을 때 해답을 찾으러 가는 곳으로 이 정도로 인식을 하고 계시는데요. 그런데 제 유럽 친구들은 힘든 길이라는 인식보다는요, 세상 제일 재미있는 여행 코스다, 이렇게 증언하는 경우가 많고요. 종교적인 의미가 깊은 장소들도 지나지만, 그리고 또 그런 이유로 걷는 분들도 계시지만, 스페인에서의 어떤 음식, 와인, 이런 걸 따지자면은 그 안에서도 최고로 손꼽을 수 있는 지역들을 다 지나가게 되고, 자연 경관 당연히 끝내주고요. 그리고 마음이 활짝 열린 사람들과 걸으면서 커플 탄생이 그렇게 많다고 합니다. <laughs> 네, 일명 썸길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아무튼 지금까지 한국에서는 잘 알려지지 않은 산티아고 길의 모습을 제가 여러분께 다 보여드릴 거니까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무엇보다도 저는 지금 우리가 계속 얘기 중인 이 언어적 자유, 이거를 진짜 제 있는 힘껏 마음껏 다 활용해서 세계인들과 소통하는 그 현장의 모습을 여러분께 전하는 것은 물론이고요. 우리 한국 분들이 언어를 정복할 수 있든 아니든 간에 언젠가 이런 곳에 여행을 가시게 되면 불편함이 없도록, 그리고 훨씬 더 많이 현지의 생활에 막 푹 빠져들고 스며드는 그런 경험을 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한 가지 빅 프로젝트를 실행을 할 거예요. 이것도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데, 이 얘기는 다음 시간에 또 제가 자세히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얘기가 좀 길거든요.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튼 루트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 프랑스 남부에서 시작해가지고 대략 800km를 걷게 되는 일명 프랑스 길에 도전을 할 예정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이 길을, 왜 이 시점에 걷는가, 그리고 이 이야기를 왜 여러분께 들려드리나 하는 거에 대해서 궁금증이 생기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너무나 긴 이야기이긴 한데 좀 줄여서 말씀을 드리면, 코시국을 거치면서 우리 모두는 깊은 상처를 받았다고 생각해요.
시간이 멈춘 듯한 그런 상태에서 답답함을 느꼈고, 질병에 대한 두려움을 안고 살았고, 또 생계가 어려워질 정도로 일에 타격을 받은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또 심각한 피해를 입어서 인생이 바뀌었거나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또 각자의 힘겨운 상황을 견뎌내기 위해서 무던히 애를 쓰면서 지난 몇 년을 우리가 보냈습니다. 그리고 또 힘든 게 있었죠. 바로 미래를 알 수 없는 불안함, 이걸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제 거의 엔데믹으로 가고 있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긴 하지만 언제 또 어떤 변이가 나올지, 그리고 이 전염병의 여파뿐만 아니라 이전부터 계속 얘기되었던 AI 기술이 너무 발전해서 우리 인간의 삶이 어떻게 변할지 모른다 하는 그런 거에 대한 두려움도 있고요. 화폐라든가 모빌리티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변화도 굉장히 많아졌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우리 일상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 거고, 과연 이런 상황에서 미래는 어떻게 계획하거나 준비해야 할지 아무도 답을 모르기 때문에 진짜 과도기, 진짜 진짜 불안한 그런 시대를 우리가 어찌 보면 살고 있어요. 그래서 그 어느 때보다도 자기 자신의 내면을 만날 수 있는 기회 혹은 새로운 길을 모색하는 일이 우리에게 아주 절실한데요. 이게 막막하고 답답할 때 길을 찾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진짜 이 물리적인 길 위를 걷는 겁니다. 이거는 이 걷기를 진짜 해보신 분들만이 아시는 건데요. 저 역시 과거에 제 인생에서 가장 힘든 일이 있었을 때, 그럴 때면은 무작정 아주 거리를 매일매일 걸으면서 가슴속에 떠오르는 해답을 이렇게 만나게 되곤 했던 그런 좋은 경험들이 있어요. 이런 면에서 산티아고 길을 걷는 것은 그 어느 때보다도 지금이 정말 가장 시의적절한 그런 타이밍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게 다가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걸으면서 내면에 나를 마주하고 답을 찾고 이것뿐만 아니라 우리 인간의 영혼을 치유하는 데 가장 효과적인 자연과의 교감, 이것도 산티아고 길 위에서는 가능한 거고요. 또 있어요. 그동안 사람이 사람을 만날 기회가 없어서 우리가 서로를 두려워하고 멀리해야 하는 그런 슬픈 시간을 지나왔기 때문에 인간에게 얼마나 관계 맺기가 중요한가, 다른 인간과의 교류가 얼마나 소중한 일인가 하는 걸 우리가 또 배우게 됐잖아요. 바로 이 산티아고 길은 자기 자신을 만나면서도 자연의 치유도 받고 또 동시에 전 세계에서 모여드는 정말 그야말로 흥미진진한 인생 스토리를 지닌 사람들을 수없이 만나서 교류를 할 수 있는 그런 곳이라는 게 바로 최고의 매력이죠. 그러니까 더없이 훌륭한 지금 현재 이 시점에 여행의 목적지인 거고요. 앞으로 저처럼 가고 싶으신 분들, 직접 가지 않고도 그곳에서 해볼 수 있는 경험이 너무나 궁금하다 이런 분들, 나 너무너무 가고 싶은데 두렵다, 엄두가 안 나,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그 모습을 생생히 보여드리고, 또 앞으로 한국 분들이 가셨을 때 이 여행의 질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도록 도움이 될 수 있는 작은 선물을 곳곳에 심어놓고 올 거예요. 자, 여러분 어떠세요? 우리 언어 자유인을 꿈꾸는 분들께 제가 공유해드릴 저의 새로운 모험이자 도전, 여러분께도 매력적인 경험이 될 수 있도록 준비를 잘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댓글로 의견, 아이디어 이런 거 많이 주시면 그만큼 여행이 풍성해질 거고 더 많은 걸 공유해드릴 수 있을 거고요. 그러니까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제 주변에는 아이 설마 그 길 다 걷는다는 건 아니지? 이런 분들 꽤 계신데 맞아요. 800km 어후, 다 걸을 수 있겠죠, 저? <laughs> 다 걸을 겁니다. 이 영상이 업로드 되는 날로부터 일주일 후면 저는 산티아고 길을 가기 위해서 비행기에 오르고 있을 거고요. 총 40여일에 걸쳐 전 구간을 다 걸을 거고, 이걸 함께 할 수 있는 저의 또 아주 흥미로운 매력적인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 여정을 모두 함께 하실 건데 어떻게 함께 하냐고요? 아주 단순하게는 매주 올려드리는 생생하고 리얼한 영상들, 그리고 라이브 스트리밍을 보실 거라서 그런 것들을 통해서 그동안은 미처 보지 못했던 산티아고 길의 모습, 그 뒤에 숨겨진 이야기들 다 만나게 되실 거고, 언어 자유인들이 세상과 소통하는 리얼한 즐거움의 현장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물론 또 다른 여러 서프라이즈들, 이건 하나하나 다 공개하기 힘들 정도로 있어요. 이거 이제 앞으로 조금씩 조금씩 여러분께 다 펼쳐 놓을 거니까 여러분 함께 이 과정을 꼭 같이 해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사실 저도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는 일과 같은 그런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저 혼자만의 체험으로 끝나지 않고 다른 어느 누군가에게 힘이 되고 용기가 되고 또 꿈을 그리는 연료가 될 수 있다면, 야, 이것처럼 보람있고 기쁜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꼭 기억하셔야 하는 건요, 바로 언어적 자유를 얻게 되면 꿈이 꿈으로 머물지 않고 현실이 될 수 있다는 거. 바로 이겁니다. 누구나 자신의 우주를 넓혀서 세상 밖으로 저벅저벅 갈 수 있다는 거, 이거예요. 우리 계속 서로서로 응원하면서 앞을 향해 같이 걸어 나가기로 해요. 다음 이 시간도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제가 마음 깊이 늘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마음도 받아주세요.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